1분 동안 궁금했던 영어 표현들을 꼼꼼히 알려드림. 오늘의 주제는 잠과 관련된 영어 표현 2탄. 지난번 잠과 관련된 영어 표현 1탄과 이어집니다. 카드 위에 달아드릴게요. 첫 번째, 뒤척이다. Toss and turn in bed. 자, 브루노 마스의 Count on Me라는 노래에 네가 뒤척여서 잠을 자지 못하면 내가 옆에서 노래 불러줄게 라는 가사가 나옵니다. 우정에 관한 노래랍니다. 나 어젯밤 뒤척였어. 한번 만들어 볼까요? I was tossing and turning last night. 두 번째, 잘 자라는 표현은요, good night 대신에 sleep tight 알려드릴게요. 초기 침대 매트리스는 밀짚을 밧줄로 엮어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느슨해진 밧줄을 단단하게 조이다, 즉 잘 자라는 뜻이 되었다고 하죠. 세 번째, sleep on it. 하룻밤 자고 생각하다라는 뜻으로 바로 즉답하지 않고 생각해보고 내일 말해줄게 의 뜻이 됩니다. Mom says she's going to tell me if I can sleep over at Kate's house or not. She had to sleep on it. 엄마가 말했습니다. 그녀가 말해주겠다고요. 뭐가 인지 아닌지 내가 케이트의 집에서 sleep over, 외박하다라는 뜻이에요. 케이트의 집에서 자고 올 수 있는지 없는지 내일 말씀해 주신다고 얘기했어. 이렇게 되겠죠. 마지막 표현은 sleep on a clothesline입니다. Clothesline은 말 그대로 빨랫줄인데요. 의미를 보면 빨랫줄에서 자다라는 건데, 즉 너무 피곤해서 불편한 상황에서도 잘 수 있겠다라는 뜻입니다. 막 우리도 막 피곤하면 아, 길바닥에서도 자겠다라고 말하죠. 뭐 그런 느낌이에요. Oh, I'm so tired. I could sleep on a clothesline. 아, 피곤해 죽겠어. 나 빨랫줄에서도 잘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말이죠. 재밌는 표현이 많죠? 필기 대신 캡처 타임. 예문 한 번씩 읽어볼게요. I was tossing and turning last night. Mom says she's going to tell me if I can sleep over at Kate's house or not. She had to sleep on it. Oh, I'm so tired. I could sleep on a clothesline. Good job, 잘하셨어요. 3일 동안 세 가지 영상으로 잠과 관련된 표현을 싹 다 정리해봤거든요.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만나도록 해요. 그럼 bye.